엠비씨 새 수목 드라마 내 뒤에 테리우스 제작 발표회 배우 소지섭 엠비씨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임민아 기. 자는 배우 소지섭은 이십칠일 첩보와 육아 중 어느 쪽이 더 힘들 것 같냐는 질문에 육아라고 단언했다. 그는 이날 서울 마포구 상암동 엠비씨에서 열린 새 수목 드라마 내 뒤에 테리우스 제작 발표회에서 이 삼 년 전 망명 작전 중 정보원이자 연인을 잃고 내부 첩자 혐의를 받게 된 뒤 은둔 생활을 하며 엔아이에스 내부 첩자를 쫓아온 인물이다. 내 뒤에 테리우스 제작 발표회 엠비씨 제공 박 피디는 김본, 소지섭 분이라는 요원이 엄청난 첩보 미션을 수행하는 천재 요원 같은 사람인데 막상 육아하는 게 베이비시터가 되면서는 첩보가 더 힘들까 육아가 더 힘들까 궁금했다. 고 하자 소지섭은 전 육아입니다. 라며 상대역 배우 정인선이 맘카페 들어가 봐도 소용없다. 드라마 중 육아는 내가 다 한다. 며 웃었다. 그는 또 전작 영화에서 아이랑 한번 촬영해봐서 재미있게 예쁘게 촬영 중이다. 그런데 두 명은 힘들더라, 확실히. 어머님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다. 며 육아의 어려움을 호소했다. 박 피디는 주인공 이름 김본이 제이슨 본에서 따온 것이냐는 질문에 우리 소지섭 씨는 평소 완벽해서 재미없는데 연기할 때 은근히 실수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잘 구현한다. 특히 베이비시터로서 아주 귀여운 모습을 잘 보여주신다. 자랑스럽다. 고 답했다. 배우 소지섭 엠비씨 제공. 소지섭은 안방극장 복귀작으로 이 드라마를 택한 이유로 드라마로 이 년 반 만에 인사드리게 돼 긴장되고 떨린다. 이 드라마는 첩보, 액션, 코믹, 로맨스 다양하게 들어있으니 재미있게 볼 수 있지 않을까 했고 나 역시 행복하게 촬영하는 작품이 되지 않을까 해서 선택했다. 고 답했다. 또 그동안 티비 출연작들의 시청률이 저조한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묻자 시청률이 안 나온 원인은 저인 것 같다. 며 웃은 뒤 늘 최선을 다해 작품을 만들지만 그 당시 사랑받는 건 하늘이 주는 것 같다. 고 답했다. 이 드라마 시청률 예상에 관해서도 요즘은 시청률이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다. 많은 분 가슴 속에 오래 기억 남는 작품이냐 아니냐가 더 중요한 것 같다.
오랫동안 간직될 수 있는 드라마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잘 봐주시길 바란다. 고 했다. 엠비씨 제공, 배우 손호준은 이 드라마 악역 준용태를 연기한다. 손호준은 많은 분이 가진 제 이미지가 있는데 악역을 한번 하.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단 생각을 했는데 마침 감독님이 제안해줬다. 그런데 악역이 나빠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지금 더 내면의 악을 끌어내려고 노력 중이다. 이십칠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매주 수 목요일 밤 열 시 방송된다. 배우 정인성과 소지섭 오른쪽 엠비씨 제공 mina 골뱅이 yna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 십오 시 이십사 분 송고.